날개 수리 중.
<laughs> 아니, 야, 왜 그럼 밀렸지? 아, 이해가 안 되네. <laughs> 너무해.
항상 실수가 있을 수 있어. 아무리 <laughs> 저거 해도.
근데 이게, 왜, 여기까지 왜 그래 밀렸는지 모르겠네. 그 다음에.
아유. 드론도 고치려면 장비가 있어야겠다. 응?
나는 이제 나이가 많으니 자꾸 잘, 잘 저게 되는 게, 예세제기가 약침에 가로 돌다가,
예. 예.
예.
가로 돌면 한쪽으로만 보내잖아.
예.
본거로 들어가면 이제 보고 <laughs> 자가고, 그, 그럼 또 새로 가끔, 가끔 그런 일이 생겨.
아, 양쪽 같이.
이제 아무리 정신을 차렸다 싶어도 <laughs> 그런 착각이 있어.
깜빡하죠. 응. 됐어.